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16장 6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유다의 남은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모든 생명 있는 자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에는 참으로 고난이 많아서 욥기서에서는 말하기를 욥기서 5장 7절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불티가 위로 나름 같으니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생명이 붙어있는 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살기를 원하시며 또한 그 남은 생을 열매 맺는 데 쓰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성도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최선을 다해 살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야만 하겠습니다. 영국에서 있었던 한 사람의 일화입니다. 32살 된 청년이 살기가 힘들어 자살을 결심했습니다. 그는 런던의 테임즈강에 빠져 죽으려고 마차를 탔습니다. 그리고 자살하기 좋은 곳에 마차를 세우고 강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청년이 수상하여 지켜보던 마부가 쏜살같이 달려가서 그를 붙잡아서 첫 번째 자살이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집으로 돌아와 다시 음독 자살을 하려고 약을 먹고 누웠는데 생전 오지 않던 옆집 사람이 우연히 왔다가 죽어가는 그의 입에 해독제를 넣어 살려내어 두 번째 자살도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청년은 세 번째 자살을 시도하였는데 방문을 걸어 잠그고 면도칼로 팔목의 동맥을 자르려고 내려쳤지만 그 순간 면도칼이 부러지고 말아 세 번째 자살도 실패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청년은 목매어 죽으리라 결심하고 목을 맸지만 또 이웃집 사람이 발견하고 끈을 풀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미 아무도 말릴 수 없는 지경이 되어 정신적으로는 죽은 사람이나 다름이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어떤 전도인이 그를 발견하고 전도하기 시작하였고 마침내 그는 반신반의하며 교회를 나가기 시작하였는데 마침 그 교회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은혜 고마워라는 찬송을 지으신 뉴튼 목사님이 담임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는데 이후 이 은혜를 감사하며 작곡한 찬송이 무려 67곡이나 되었습니다.
이때 찬송가 258장 샘물과 같은 보혈도라는 찬송도 그가 작곡하였는데 그 시인의 이름은 윌리엄 카우퍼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 차례 자살을 시도했던 윌리엄 카우퍼가 만일 자살에 성공했더라면 그의 찬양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끄는 일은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생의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생명 있음을 사명 있음으로 깨닫고 최선을 다해 이 땅에서 열매 맺는 일에 힘써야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러한 삶을 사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힘들고 어려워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생명 있음을 사명으로 여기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나 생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약한 우리의 무릎에 새 힘을 주어 일어서게 하시며 남은 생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귀한 일에 사용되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